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튜브 두 번째 방송으로 946회 첫 번째 저의 꿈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첫 번째 꿈은 언제 꿈이냐면은요, 일요일 아침에 꿨습니다. 첫 번째 제가 꿈에서 본 인물이 있어요. 영화배우 이순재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이순재 선생님. 그래서 이 영화배우 숫자 27번 검색됐죠. 여기 보시면 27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예인 탤런트 번호가 15, 18, 34, 41번 이런 숫자들이 있습니다. 이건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사람이 나왔을 때 그 사람의 생년월일, 만나이 이런 것들이 당번으로 많이 출현되도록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숫자죠. 같은 공교롭게도 아주 쉽게 같은 숫자 보이시죠? 물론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특별한 상황이 없이 그냥 눈앞에 정면에 보였기 때문에 저랑 마주보는 그런 상황이었고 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꿈. 제가 엘리베이터를 탔다가 엘리베이터가 심하게 흔들려서 10층을 누르고 10층에서 내렸습니다. 추락할까봐 무서웠고 마음속으로 살려주세요, 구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안에 저랑 합쳐서 4명의 사람이 있고 모르는 남자, 여자 집사님 두 사람이 엘리베이터 문 앞에 있고 뒤쪽에 저하고 모르는 사람이 또 같이 둘이서 서 있었습니다. 그 여자 집사님은 11월 4일 그리고 9월 19일 생입니다. 양력, 음력으로. 이런 것들 이제 생일이기 때문에 나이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생일 숫자 중요합니다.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흔들려서 중심 잡으려고 각각 두 사람은 문 쪽에 또 저하고 다른 사람 둘이서는 또 벽 쪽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문 쪽을 바라보는 상태였습니다. 이 문도 문 숫자 중에 10번 숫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습니다. 내릴 때 엘리베이터 다시 탈래? 하고 두 번 탈래? 하고 물어봤어요. 누가. 근데 제가 아니요 라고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숫자와 두 번 탄 거 숫자 이렇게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내렸는데 보니까 제가 모르는 남자랑 같이 내려서 막 길을 헤매는데 넓고 큰 흰색의 대리석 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의 그 재질이 금색이 섞인 대리석이었어요. 금색 무늬가 있습니다. 손잡이도 금색이었던 것 같은데 확실치 않아요. 헤매고 다니는 숫자.
그리고 계단 중간에 커다란 흰색의 창문이 있는데 거기서 햇빛이 환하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휘황찬란한 분위기였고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래서 4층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독창할 거냐 하고 어떤 그 아까 봤던 여자 집사님이 물어보는데 내가 아니라고 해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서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뭐 교회니까 예배 드리러, 여기 교회예요. 교회 장소가 교회가 있는 건물이에요. 예배를 드리러 지하인지 1층인지 내려가요. 계단으로 내려갔더니 예배당이고 맨 앞 강대상에 목사님이 계십니다. 목사님도 생일이 2월 4일, 2월 4일 2번, 4번 예, 프로필 숫자 나올 가능성이 있죠. 자, 그리고 목사님이라는 그 상징 숫자에 또 이게 있어요. 이 번호가 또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9번, 10번, 19번, 21번 이런 숫자들이 목사님 숫자예요. 자, 그리고 성탄절 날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찬송가를 부릅니다. 이거 다 아시는 찬송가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뭐 이거. 이런 거 노래가 나오면 가사의 의미에 따라서 가사의 숫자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숫자들 참고해 주시고, 자고 있는 사람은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뭐 안 나온다고 했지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찬송가이기 때문에 찬송가 숫자도 있고, 또 이제 찬송가 찾아봤더니 109장이더라고요. 그래서 109장 요걸 따로따로 10번하고 9번으로 볼 수도 있지만 로또 회차일 수도 있어요. 109회. 그리고 이게 갔더니 마지막 시간에 부르는 찬양이었어요. 마지막 시간 부르는 찬송가. 그 다음에 또 제가 독창을 준비를 해 갔는데 막 헤매고 다니느라 시간이 지나갔고 못하고, 또 하얀 드레스를 입었는데 화장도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가방 안에 컴팩트 동그란 거 화장품이 있어서 그걸로 대충 얼굴에 분칠만 했어요. 하얗게. 단번대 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자, 그리고 화장 숫자, 제외 숫자가 되거나 뭐 혹은 필요한 숫자가 될 수도 있겠죠. 혹은 이제 출연해야 된다라는 그런 강한 뜻도 될 수 있습니다. 강약이라고 합니다. 그런 거. 보류. 거울을 안 봤어요. 거울 안 보고 그냥 대충 화장했기 때문에 거울 숫자는 일단 제외. 그리고 다른 화장 숫자도 제외시켜 주시고, 그다음에 옆으로 된 기다란 의자가 하나만 세로로 있고 나머지는 다 가로로 있는 거예요. 왼쪽에 벽에 붙어 있는 세로로 된 의자입니다. 거기 제가 앉아 있는데 가방 3개를 발견했고, 아, 이거 다 내 건데 하고 잡았는데 아까 엘리베이터 안에서 봤던 여자 집사님이 자기 거라고 그 가방을 잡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그 중에 하나만 제 거였어요. 뭐 이런 꿈입니다.
그리고 제 생일, 이 꿈을 꾼 제 생일, <laughs> 몽자의 생일은 만 41세고 2월 28일 생입니다. 음력으로도 2월 2일 생이기 때문에 여기 이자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음력을 안 썼어요. 자, 이 숫자들, 예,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꿈을 꿨다고 해서 그 사람 프로필이 꼭 나온다, 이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달라지니까 계속 꿈을 보죠. 낮잠 꿈을 또 꿨는데요. 뭔가 눈이 큰 검은색 형상, 검은빛의 형상, 실루엣이 검은색이에요. 외계인인 것 같은데 ET 같은 느낌이었어요. 침대 위에 제가 잠들어 있고 저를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면서 들여다봐요. 그 외계인은 위에 스웨터인지 긴팔 티셔츠인지 뭐 손목에 약간 그 고무줄 같이 처리된 그런 긴팔 옷을 입고 있어요. 웃도리로. 그리고 아래쪽에는 파랑색 추리닝 바지를 입었는데 옆에 옆선으로 흰색 줄이 붙어있는 그런 바지였습니다. 네, 이런 낮잠 꿈인데 이게 꿈일 수도 있고 그냥 헛꿔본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꿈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다. 그래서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일단은 꿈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숫자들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걸 얘기했을 때 제가 네이버 카페에서 제 꿈을 올리고 있습니다. 거기 계신 분들이 이제 제 꿈을 해석도 해주시고 또 다른 분들 또 같이 그걸 읽어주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신 거고요. 예, 제가 여기서 나오는 숫자들을 좀 추려본 건데요. 이대로 하시면 <laughs> 망한다는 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찝은 숫자는 꼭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예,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강한 숫자만 한두 개, 예, 이 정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꿈이기 때문에 예, 여기서 많은 숫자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자세한 제 꿈에 대해서 자, 그 첫 번째 꿈 아까 기억나시죠? 이순재 선생님 있었고요. 두 번째 꿈으로 엘리베이터에서 시작하죠. 엘리베이터 위치 제가 일단 대충 약도로 그린 겁니다. 전부 다 문을 향해서 보고 있었고요. 자, 모르는 남자 그리고 여자 집사님이 앞에 둘이서 서 있고 문 쪽에, 문의 반대쪽 벽 쪽에 저랑 모르는 여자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바닥이 흔들린 방향은 막 이렇게 바닥이 앞뒤로 이렇게 시소처럼 움직였어요.
자, 여자 집사님의 그 생일 숫자 기억나시죠? 4번, 9번, 11번, 19번이에요. 그리고 여자 집사님이라는 그 상징 숫자는 6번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 생일 2번, 28번, 그리고 만나이 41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게 도착한 교회 예배당 목사님이 앞에 계시는데 목사님 숫자, 목사님 상징수 9번, 10번, 19번, 21번, 그리고 목사님 생일 숫자 2번, 4번, 그리고 긴 의자가 세로로 왼쪽 벽에 붙어 있고 거기 제가 앉았습니다. 아까 제 생일 기억나시죠? 2번, 28번, 41번. 자, 가방 3개가 보였습니다. 가방 숫자 15번, 30번, 3개니까 3복수였어요. 맨 처음에 3복수였을 텐데 여자 집사님이 와서 2개가 내 거다 그러면 3에서 2개 빼면 그냥 원래 하나 남죠. 그러면 원래 가방 숫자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자 집사님 아까 생일 4번, 9번, 11번, 19번, 또 여자 집사님 상징 숫자 6번. 이게 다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중에서 하나 골라 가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을 때 상황, 대리석 계단이 보였는데 금색 무늬가 섞여 있는 대리석이고요. 다 하얀색 계열이에요. 계단이. 내려가는 곳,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중간에 평평한 평지로 되어 있는 대리석이 있고 그곳에 아주 큰 대형 창문이 있었고 햇빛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빛의 느낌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낮잠 꿈에서 본 외계인이죠. 대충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긴 옷을 입고 있죠. 옷도리가 긴팔, 티셔츠인지 스웨터인지 하여튼 이렇게 쫄쫄이가 손목에 붙은 뭐 그런 옷이었어요. 추리닝 파랑색 바지인데 옆에 하얀색 줄 무늬가 세로로 있는 그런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고요. 저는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는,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인데 외계인이 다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눈을 감고 있는데 어떻게 보이냐? 어떤 분은 그거 이상하다고 그렇게 질문하셨는데 꿈이니까 그냥 보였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 꿈, 첫 번째 꿈, 946회 첫 번째 꿈에 대한 내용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내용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